서울시장 원순씨와 함께하는 G밸리 희망 청책 콘서트가 4월 17일 구청 대강당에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울의 미래 그리고 G밸리의 위상과 역할을 주제로 열린 이날 행사는 G밸리 녹색산업도시 추진위원회와 서울 디지털산업단지 경영자협의회가 공동으로 주최하고 서울시와 금천구청, 구로구청, 한국산업단지공단이 후원했습니다. G밸리 희망 청책 콘서트는 구로공단 기념사업 소개 동영상 상영과 정책 제안, 서울시장과의 대화, 질의응답 등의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그럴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인프라 구축 부분은 사실 금천구의 기반으로는 부족.
정책 제안 시간에는 금천구 기획경제국 문길수 국장이 나와 서울 디지털단지 교통문제 해결 방안에 대해 발표를 시작으로 G밸리의 패션산업, 기업가치 혁신 프로그램 등 5개 주제에 대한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IT 기업들이 많다는 거예요. IT 기업은
또 행사 처음과 중간에는 G밸리 근로자와 기업인들이 나와 콘서트를 진행해 참석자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번 G밸리 희망 청책 콘서트는 단순한 민간 소통의 차원을 넘어 민관이 하나됨을 지향하고 있어 민관 협력의 새로운 모델이 됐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IT 제조 융합 클러스터로 G밸리를 한번 위상토론하자.